누가 복음 7장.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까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세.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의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그러므로 내가 죽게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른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봄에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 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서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메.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죽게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오리이까 하라하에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큰 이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며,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한 바리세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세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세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므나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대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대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짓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남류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Luke 7. After he had finished all his sayings in the hearing of the people, he entered Capernaum. Now a centurion had a servant who was sick and at the point of death. Who was highly valued by him. When the centurion heard about Jesus, he sent to him elders of the Jews, asking him to come and heal his servant. And when they came to Jesus, they pleaded with him earnestly, saying, He is worthy to have you do this for him, for he loves our nation, and he is the one who built us our synagogue. And Jesus went with them. When he was not far from the house, the centurion sent friends. Saying to him, Lord, do not trouble yourself, for I am not worthy to have you come under my roof. Therefore, I did not presume to come to you, but say the word, and let my servant be healed. For I too am a man set under authority, with soldiers under me. And I say to one, Go, and he goes. And to another, Come, and he comes. And to my servant, Do this, and he does it. When Jesus heard these things, he marveled at him, and turning to the crowd that followed him, said, I tell you, not even in Israel have I found such faith. And when those who had been sent returned to the house, they found the servant well. Soon afterward, he went to a town called Nain, and his disciples and a great crowd went with him. As he drew near to the gate of the town, behold, a man who had died was being carried out. The only son of his mother, and she was a widow, and a considerable crowd from the town was with her. And when the Lord saw her, he had compassion on her, and said to her, Do not weep. Then he came up and touched the buyer, and the bearer stood still. And he said, Young man, I say to you, arise. And the dead man sat up and began to speak, and Jesus gave him to his mother. Fear seized them all, and they glorified God, saying, A great prophet has arisen among us. God has visited his people. And this report about him spread through the whole of Judea and all the surrounding country. The disciples of John reported all these things to him, and John, calling two of his disciples to him, sent them to the Lord, saying, Are you the one who is to come? Or shall we look for another? And when the men had come to him, they said, John the Baptist has sent us to you, saying, Are you the one who is to come, or shall we look for another? In that hour he healed many people of diseases and plagues and evil spirits. And on many who were blind he bestowed sight. And he answered them, Go and tell John what you have seen and heard. The blind receive their sight, the lame walk, lepers are cleansed, and the deaf hear. The dead are raised up, the poor have good news preached to them, and blessed is the one who is not offended by me. When John's messengers had gone, Jesus began to speak to the crowds concerning John. What did you go out into the wilderness to see? A reed shaken by the wind? What then did you go out to see? A man dressed in soft clothing? Behold, those who are dressed in splendid clothing and live in luxury are in king's courts. What then did you go out to see? A prophet? Yes, I tell you, and more than a prophet. This is he of whom it is written Behold, I send my messenger before your face, who will prepare your way before you. I tell you, among those born of women, none is greater than John. Yet the one who is least in the kingdom of God is greater than he. When all the people heard this, and the tax collectors too, they declared God just, having been baptized with the baptism of John. But the Pharisees and the lawyers rejected the purpose of God for themselves, not having been baptized by him. To what then shall I compare the people of this generation? And what are they like? They are like children sitting in the marketplace and calling to one another. We played the flute for you, and you did not dance. We sing a dirge, and you did not weep. For John the Baptist has come eating no bread and drinking no wine, and you say, He has a demon. The Son of Man has come eating and drinking, and you say, Look at him, a glutton and a drunkard, a friend of tax collectors and sinners. Yet wisdom is justified by all her children. One of the Pharisees asked him to eat with him, and he went into the Pharisee's house and took his place at the table. And behold, a woman of the city, who was a sinner, when she learned that he was reclining at table in the Pharisee's house, brought an alabaster flask of ointment, and standing behind him at his feet, weeping, she began to wet his feet with her tears, and wiped them with the hair of her head, and kissed his feet, and anointed them with the ointment. Now when the Pharisee who had invited him saw this, he said to himself, If this man were a prophet, he would have known who and what sort of woman this is who is touching him, for she is a sinner. And Jesus answering said to him, Simon, I have something to say to you. And he answered, "Say it, teacher." A certain money lender had two debtors, one owed 500 denarii and the other 50. When they could not pay, he canceled the debt of both. Now, which of them will love him more? Simon answered, "The one I suppose for whom he canceled the larger debt." And he said to him, you have judged rightly. Then turning toward the woman, he said to Simon, Do you see this woman? I entered your house. You gave me no water for my feet, but she has wet my feet with her tears and wiped them with her hair. You gave me no kiss, but from the time I came in, she has not ceased to kiss my feet. You did not anoint my head with oil. But she has anointed my feet with ointment. Therefore I tell you, her sins, which are many, are forgiven, for she loved much. But he who is forgiven little loves little. And he said to her, Your sins are forgiven. Then those who were at table with him began to say among themselves, Who is this who even forgives sins? And he said to the woman, your faith has saved you. Go in peace.